네, 시장 잘 가고 있는데요. 바로 색다른 뷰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자민 투자연구소 신일섭 소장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장님, 오늘은 우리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네, 오늘은 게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게임 이야기요. 지금 어, 뭐 펀드나 지수에도 새롭게 좀 주목이 되면서 일부 종목들이 편입이 되는 움직임이더라고요.
네, 게임.
뭐 카카오게임즈 이슈도 있고요.
네.
자세하게 좀 풀어볼까요?
네, 제가 게임주 좋아하잖아요. 엔씨소프트.
음,
엔씨소프트가 이십 년 동안 올랐을 거예요. 어느 구간에 들어갔어도, 그쵸? 이십 년인가요? 이천 년도부터 열었어요. 이십 년, 딱 이십 년 동안 계속 올랐어요. 엔씨소프트는.
지금 팔십만 원 위죠.
네, 계속 올랐어요. 엔씨소프트 뭐 제가 말, 그때 말씀드렸는데 주위에 리니지 하시는 분 있으면, 리니지에 돈 많이 투자하시는 분 있으면 무조건 엔씨 사고 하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단 카카오게임즈는 오늘 제가 오늘 제목을 따상 상상했는데 상자 하나 빼야겠죠? 상한가에 실패했어요.
따상상, 그쵸.
몰라요, 몰라요. 또 말아 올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따상상까지 갔습니다.
음.
그러니까 더블, 네, 첫날 이만 사천 원에 공모가 이만 사천 원에 더블인 사만 팔천 원으로 시작해서 상한가 갔고 그 다음날 점상한가를 갔고요.
근데 버티네요. 음.
오늘 풀렸습니다. 그래서 따상, 첫날 따상, 그 다음 상, 상까지 썼는데 상이 안 됐어요. 그래서 따상상까지 할게요. 일단 따상상까지 갔습니다. 네, <clears throat> 지금 카카오게임즈, 어, 물론 이거 지금 피이알을 따질 수가 없는데 지금 따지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그 한 걸로는 사백십이 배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 증권사 예상치로는 육십오 점 구칠 배 컨센서스로 나오는데 기사에 나온 걸로 카카오게임즈 피이알이 지금 사백 배가 넘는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득, 이익이 뭐 연말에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그러는데 일단은 지금 그 시장에서는 어 개발사보다 그러니까 퍼블리시, 퍼블리싱사. 그러니까 지금 그냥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어요. 퍼블리싱사에게 좀 더 주는 거, 그리고 이슈가 폭발한 거에 좀 더 주고 있어요.
음.
피이알을. 그러니까 원래는 저도 그냥 개발사에 주는 거거든요. 제가 그 최문수 씨 그 얘기 했잖아요. 최문수 씨가 홀리데이 그 영화를 내놨는데 롯데가 배급사라 그 씨제이에서 씨지브이 자리를 안 줘버렸다. 그러니까 뭐 배급사의 능력을 인정해요. 근데 배급사의 능력을 인정하지만 영화를 제작한 회사보다는 저도 그렇고 다 그래요.
음.
그 영화계에서 제작한 회사가 더, 물론 작은 제작회사라도 훌륭한 영화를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은 그 능력이 있다면 더 부각이 받는 거고, 그래서 자체 게임이 있는 회사한테 점수를 당연히 더 줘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저 같은 생각이 다 똑같기 때문에 엔씨소프트가 저렇게 피이알을 높게 받았던 거고, 근데 지금은 달라졌어요, 양상이. 지금 넷마블하고 카카오게임즈가 피이알을 너무 엄청나게 받고 있어요. 지금 엔씨소프트가 이십 배 정도 될 거예요. 엔씨소프트가 우리나라에서 지금 최고라고 하는 엔씨소프트가 이십 배 정도 받을 거예요.
음.
지금 이십사 점 오공 배예요. 이번 연도 예상치로. 근데 지금 넷마블 칠십육 배, 카카오게임 사백십이 배니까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넷마블하고 카카오게임즈가 더 많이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리엔을 얘기하잖아요. 쓰리엔. 근데 넥슨은 일본에 상장했어요. 넥슨은. 근데 넥슨 대표작 뭐예요?
음.
넥슨. 여성분들이나 젊은 층, 청소년층 좋아하는 거는 카트라이더. 이번에 새로 나와서 또 대박 났더라고요. 그리고 던전 앤 파이터.
아.
그게 원래 지금 중국 게임 시장이 열리기 전에 중국 시-, 게임 시장을 휩쓸었던 게임이에요. 그때 당시에 두 개가 휩쓸었거든요. 그 지금 그 넥슨의 던전 앤 파이터랑 그 스마일게이트의 어, 크로스파이어. 그거 두 개가 중국을 휩쓸었어요. 그래서 크로스파이어라는 일 인칭 슈팅 게임은 드라마로 제작까지 됐어요. 중국에서. 그러니까 북미 시장은 인기가 없었는데 던전 앤 파이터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어렸을 때 막 그 파이널 판타지 그 하시고 자란 세대 있잖아요. 삼, 사십 대. 친구 생일 때 갔는데 파이널 판타지 한다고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 나는 이십 몇 번째 걸린 거예요. 제비뽑기에서. 못하고 집에 왔거든요. 생일 파티하고. 근데 그 횡스크롤 게임이라 좀 익숙해요. 횡스크롤 게임인데 막 중국 애들이 또 좋아하게 만들었어. 막 타격을 하면 막 숫자가 막 한 백 개가 올라가, 머리 위로. 그 던전 앤 파이터가 있죠. 넥슨에. 그리고 카트라이더도 있고. 그리고 엔씨소프트는 리니지라는 게임이 있어요. 근데 펄어비스는 검은 사막이고, 그쵸? 컴투스는 서머너즈워고 대표적인 아이피가 다 있잖아요. 근데 카카오게임즈는 뭐냐? 없어요. 그러니까 카카오게임즈는 뭘로 유명해지냐면 리니지 투 레볼루션. 그쵸? 그래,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근데 카카오게임즈가 만든 게 아니에요. 카카오게임즈가 만든 건 뭐냐, 한 건 뭐냐면 크래프톤이 만든 배틀그라운드를 피씨방에서 더 잘 되게 서비스를 한 거죠. 퍼블리싱을 한 거죠. 리니지 투 레볼루션은 뭐예요? 엔씨소프트가 만들었는데 판권을 사버렸어요. 그러니까 카카오게임즈는 자체 개발 능력을 보여주지 못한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의 이슈 때문에 공모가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가 있는 거고, 넷마블도 마찬가지예요. 넷마블도. 넷마블이 지금 어, 딱히 넷마블도 떠오르는 건 없죠. 근데 지금 뭐 때문에 갔어요? 투자의 귀재가 돼버린 거예요. 코웨이를 샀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지분을 갖고 있는데 카카오게임즈 지분도 갖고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투자의 귀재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넷마블 그리고 넥슨, 넥슨은 일본에 있으니까 뺄게요. 그래서 엔씨소프트, 넷마블 우리나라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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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있는 것 중에 엔씨소프트 같이 자체 개발 능력이 탁월한, 엔씨소프트는 사실 리니지만 있는 게 아니라 블레이드 앤 소울하고 아이온이 있어요. 그 세 개를 다 히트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배 정도 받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넷마블은 칠십 배를 넘게 받고 있어요. 넷마블은 자체 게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히, 그 투자를 잘했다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도 마찬가지예요. 없어요. 자체 개발 능력이 없어요. 지금 그, 어, 카카오게임즈가 육십 퍼센트의 매출이 퍼블리싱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자체 개발 능력을 키워야 된다, 키워야 된다.
음.
그게 약점으로 작용을 했지만 지금은 워낙에 공모가, 공모 시장이 완전 빅뱅이 일어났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의 그런 약점이 완전 묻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씩 수면 위로 들어 올리겠죠.
음.
왜냐면 이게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펄어비스 주, 좀 중, 중간으로 내려가서 좀 짚을게요. 또 펄어비스는 이천이십이 년에야 검은 사막 후속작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 가요. 펄어비스가 잠깐 올랐던 거는 그 아까 말씀하신 게임 그 펀드에 펄어비스가 소속돼, 소속됐다고 해가지고 올랐는데 바로 떨어졌어요.
아, 예, 예. 음,
왜냐하면 신작이 없어서. 그러니까 신작이 무조건 나와야 돼요. 엔터테인먼트 회사는 신인 가수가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이 신작 기대감이 너무 늦어서 안 간 거고, 컴투스는 지금 백년 전쟁, 서머너즈워 백년 전쟁이 내년 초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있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있는데 지금 보시면 컴투스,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이거는 피이알이 다 열세 배 정도에서 이십오 배 정도 받고 있고요. 근데 넷마블, 카카오게임즈는 퍼블리싱 위주의 매출 구조인데 피이알이 칠십 배, 막 백 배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어디를 더 점수를 주고 있다? 게임 업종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체 개발, 자체 개발 게임이 있고 아이피에 굉장히 탁월한 브랜드 지휘력이 있는 애들은 적게, 그 이 두 개를 비교하면 저평가를 받고 있고, 오히려 지금 시장에 이슈가 되거나 공모에 지금 들어가 있거나 뭐 이런 쪽이 점수를 더 받고 있다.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상한가를 실패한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지금 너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이런 그 기대감 때문에 넷마블이 너무 오른 이, 이 부분 때문에 자체 개발 아이피가 강한데 피이알이 상대적으로 낮은 부분으로 흘러들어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view를 가지고 이 전체를 뭉뚱그려 지금 설명을 드린 거예요, 제가.
음, 네네. 어, 일단 뭐 최근에 정말 빅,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빅뱅이요?
빅뱅인가요? 아니, 이게 빅히트처럼 엔터테인먼트 말고요. 히트를 쳤죠. 이제 카카오 게임즈가 고개를 드러내면서. 근데 오늘은 이제 팔만 원 밑돌고 있는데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일단 뭐 투자를 잘했든 아니면은 타이밍을 잘 잡아서 상장을 했든 게임주들이 예년에 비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 시기인 건 확실한 것 같아요. 펀드에도 지수 종목에 편입이 될 만큼. 근데 이제 관건은 자체 게임 아이피가 확실히 있고 그리고 여기서 실적이 지속적으로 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건데 뭐 신작 출시가 좀 늦어지고 있는 다른 펄어비스 같은 종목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야 될지 앞으로는 이미 뭐 간 종목도 있습니다만 앞으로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야 될까요?
네, 뭐 넷마블, 카카오게임즈를 지금도 좋아하시고 투자하시려는 분 계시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자신의 판단이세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는 자체 아이피가 강한 쪽으로 가야 된다. 예를 들어 지금 일단 어 일 등부터 말씀드릴게요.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는 많이 쉬었어요. 지금 구십구만 칠천 원을 찍고 내려왔잖아요. 그 다음에 칠월 달부터 지금 계속 쉬었어요. 구월 달까지 두 달을 쉬었기 때문에 다시 백만 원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지금 그 바람의 나라 연 아시죠? 그게 넥슨이 바람의 나라라고 옛날에 그, 그 시절이에요. 스타크래프트 시절이에요, 그때.
음.
피씨방에서 그 알티에스라고 해요. 지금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은 죽었어요. 지금 스타크래프트 리그가 존재를 하긴 하는데 예전에 삼십 대 분들, 사십 대 초반 분들 기억하시잖아요. 뭐 엄청난 강당에서 막 수천 명이 몰려가지고 온게임넷에서 방송 생방송하고 난리 났잖아요. 근데 지금 그런 거 없어졌어요. 그 알티에스가 저물었고 그 뒤에 그냥 엠엠오알피지가 완전 뒤덮은 거예요. 거기서 이제 엔씨소프트가 왕자인 거죠. 그리고 모바일 시대로 넘어와서도 리니지 M, 리니지 투엠을 계속 시켰고 넥슨의 바람의 나라 연이 지금 약간 빈티지 스타일로 잠깐 나와서 잠깐 반짝 일 위를 하긴 했는데 리니지 엠 투엠이 다시 또 그 탈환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두 달 쉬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주가에 와 있다. 그래서 이게 엔씨소프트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넷마블로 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이라던가 뭐 이런 상장을 앞두고 많이 카카오게임즈 상장이라던가 이걸 많이 앞, 그 수익을 거두신 분은 이제 차차 옮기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넷마블이 카카오게임즈 지분을 갖고 있다는 이슈는 지금 사실 소멸됐어요.
아.
카카오게임즈 상장해버렸잖아요. 그럼 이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나가, 남아있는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남아있는 부분도 사실은 지금 삼 단 상승을 하면서 거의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디피씨라는 종목하고 넷마블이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보유 지분으로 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상장 그 절차가 나와버렸잖아요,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사, 이쪽으로 옮겨야 되지 않나 싶어요. 엔씨소프트로 옮겨야 되지 않나 싶고, 펄어비스는 그 펀드에 그 들어갔다는 것 때문에 떴는데 바로 제자리로 돌아와 버렸어요.
음.
이거는 단기적으로 누군가 그냥 그 소식에 의해서 뛰었다가 내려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이면 모르겠는데 검은 사막, 붉은 사막이 내후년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어요. 일 년의 사이클이 너무 길기 때문에 펄어비스는 내년으로 투자 시점을 미뤄야 된다.
음.
제가 볼 때는.
네, 이제는 게임사의 가치를 우리가 판단하고 투자를 할 때, 종목을 선별할 때 그동안 반짝했던 이슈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으니까 정말 주력하고 있는 이 시그니처 아이피에 조금 더 전통적인 그런 게임 강자들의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상장 예정에 있는 크래프톤은요?
네. 크래프톤도 마찬가지예요. 괜히 힘들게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서 가봤자 제 생각에 천오백 대 일 또 나와요. 카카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관점으로 보면 크래프톤은 뭐 한물 뭐 배틀그라운드가 갔다고 했지만 배틀그라운드가 사실은 완전 그 히트를 대히트를 쳤기 때문에 음. 자체 개발 능력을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그 엘리온인가요? 이게 그러니까 카카오 게임즈는 서비스하는데 그 능력이 있는 회사예요. 지금 크래프톤이 개발한 엘리온 있죠. 지금 이게 이게 관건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카카오 게임즈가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얘는 서비스하는 데 있고 엘리온이라는 게 잘 되면 이제 크래프톤인데 물론 크래프톤을 신규 상장하는 걸 잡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신작이 지금 기대감이 있는 거 컴투스라던가 컴투스는 내, 내년 초에 나오기 때문에 서머너즈 워 그 후속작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웹젠은 많이 올랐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살아남은 게 몇 개 없어요. 스타크래프트가 알티에스는 져버렸고 그 뒤에 엠엠오알피지가 대세가 됐는데 그때 살아남은 것들이 아직도 살아남은 거 있어요.
음.
언제적 리니지냐, 언제적 뮤냐, 언제적 바람의 나라냐 하죠. 지금도 다 일, 이, 삼이잖아요. 웹젠은 뮤 아이피 가지고 아직도 하고 있고 그때 엔씨소프트의 리니지가 한, 제 생각에 그, 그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였고 그 한 다섯 명, 열 명이 그 엔씨소프트 리니지 하고 있었고 한 세 명이 옆에서 뮤 하고 있었어요. 제가 피씨방에서 봤을 때 그때 <laughs> 제 십 대 때. 웹젠의 뮤가 아직도 하고 있어요. 넥슨의 바람의 나라도 아직도. 근데 이제 웹젠의 뮤는 지금 이미 웹젠은 급등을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급등 안 한 거, 쉰 거, 엔씨소프트, 컴투스, 그러니까 이런 자체 아이피 갖고 있는 거죠. 리니지, 이런 뭐 서머너즈 워, 이런 강력한 아이피 갖고 있는 걸로 넷마블 카카오 게임즈에서 이제 다 서서히 좀 옮겨 놓으셔야 이제 하반기에 수익을 또 커-, 크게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싶고, 그, 이, 이, 이런 논리들이 그러니까 이, 잘 맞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한 번 더 믿어볼만 하죠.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 언급한 테이팩스가 상한가를 갔어요.
아, 포장 업체요?
또 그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팔십삼 분 걸려가지고 열심히 받았는데 그게 다 랩으로 쌓여서 너무 짜증나서 랩을 뜯었는데 그 랩이 테이팩스가 유니랩을 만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장중, 장중 상한가 이십구 점 육공 갔어요. 한 호가 모자르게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포장용기 뜯다가 짜증나가지고 랩을 보고 샀는데 그분은 짜증을 수익으로 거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하, 그 적용을 하시면 돼요. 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엔씨소프트도 잘 생각을 해보는 거죠. 크래프톤의 엘리온이 나온다고 하는데 배틀그라운드에 지금 그 조금 해가 지는 거를 커버 칠게 엘리온인데 카카오게임즈가 서비스를 한다.
네.
그럼 뭐예요? 카카오게임즈는 자, 엘리온 같은 걸 개발하는 게 아니라 얘는 서비스하는 쪽에 있구나. 그럼 내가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가 엘리온을 하다가 야, 이거 너무 게임이 좋은데? 근데 이게 크래프톤이 만들었어. 근데 개발사에 내가 더 초점을 줘서 크래프톤의 상장에 참여하고 공모에 참여하고 싶은데 제가 말씀드린 걸 그 들으니까 어 너무 가서 그 내가 얼마나 넣어서 뭐 일억 넣어봤자 몇 개 나오고 난 그런 능력도 없어. 그러면은 제 말의 논리대로 엔씨소프트나 컴투스를 딱 투자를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다음에 이 테이팩스처럼 또 다음 주 가면은 또 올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잘 그, 어, 허투루 지나가지 말고 실행에 옮겨, 옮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테이팩스도 제가 포장용기 뜯는 거 재미, 웃겼잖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웃기고, 야, 쟤 웃기네 하고 넘어가신 분은 오늘 딱 봤는데 장중 상한가를 간 거예요.
어.
상한가 한 호가 모자르게. 그럼 또 억울하잖아. 아, 그 전주에 거 들을 걸. 그러니까 이 다음 주에도 또 그럴 거예요. 아, 전주에 엔씨소프트 사라는 거 들을 걸. 나도 리니지 하는데. 그러지 말고 빨리빨리 실행에 옮기시면은 수익이 좋지 않을까.
음.
왜냐면 요즘에 장이 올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이런 논리대로 했을 때 그 성과가 좋기 때문에 뭐 한 세 번 맞힌 사람이 네 번째 맞추기가 더 쉽거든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엔씨소프트 자리도 지난 칠월에 거의 백만 원을 바라보다가 팔월에 많이 빠졌거든요. 팔십이만 원 현재 지나고 있습니다. 공략해보시는 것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신일섭 소장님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